안녕하세요, 푸른입니다.
Small airfield.
리플레이 로즈하고 싸우고요.
Destiny will be determined here.
네, 일단 영상 보면서 얘기를 하시죠. 로즈하고 싸울 때 주의를 해야 할 점, 일단 로즈가 공격적으로 나오는 이제 패턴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상대방이 누웠을 때 그 카운터를 깔아두는 뒤중발이었던가요? 그 뜨면서 치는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일반적으로 앉아 중발 중손, 그 다음에 soul spiral 이거 나오는 패턴이 되게 많은데, 그거를 노린 카운터 히트 block string을 하나 생각을 하시고, 또 로즈가 역가드 기술이 없기 때문에요. 역가드를 대처할 만한 방법이 마땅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눕힌 다음에 역가드 주입을 쓰는 게 또 굉장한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. 일단 실제 이번 영상에서는 아직까지 그런 점까지는 나오고 있진 않아요. 기본적으로 아시겠지만 로즈는 원거리에서 공격을 해야 되는 숙명적인 캐릭터입니다. 로즈 만들어 놓은 게 그렇게 만들어놨어요, 그냥. 자, 일단 1라운드는 먼저 보내고요. 2라운드째, 그 다음에 3라운드째 오면은 올 거야. <laughs> 올 거야. 예, 그때 한번 보자고요. 점각을 맞추면은 EX 아토코, EX 단공각까지 맞춥시다. 그거 말고는 들어가는 콤보가 잘 없어요. 끄트머리 맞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고, 예, 중손 잘못 깔다가 잡기 막 맞췄고요. 지금 계속해서 보시면은 앉아 중손 쓴 다음에 spiral 계속 쓰고 있거든요. 결국은 이 습관이 로즈 유저들이 가지는 습관일 수가 있는데요. 특히 이 유저는 고정적으로 앉아 중손을 가드하면은 무조건 spiral이 나온다. 요거를 캐치할 줄 아셔야 싸우기 수월합니다. 무조건 나오죠. 그래서 일단 잡아줬고, 단공각 요거는 심리전 한번 걸어줘서 잡았고요. 단공각 가드시키고 한 템포 쉬시고 항력권 올리십시오. 그렇게 되면 됩니다. 둘, 셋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잡아주고요. 3라운드째까지 돌입을 하게 되는데요. 여기서도 제가 그렇게 썩 1라운드 같이 정신나간 모습을 보여주진 않습니다. 잡아주고 강단공 어쩔 수 없고 거리 싸움 잘못했어요. 자, 자풀 여기서 잡아주면 일단 무조건 두 번 대시하세요. 안전합니다. 그렇게 위험하지 않습니다. 자, 올콤 2번 깠죠. 로즈가 많이 급했을 겁니다. 체력이 영 좋지 않거든요. 자, 가드 잘 해주고, 하지만 잡혔죠?
여기서 사실은 울콤을 쓰고 싶었어요. 옆에 손 3개가 보이죠? 그리고 가드 된 틈을 타서, 아니지, 다운된 틈이었네요. 아무튼 이제 로즈한테 내가 유리하다라는 걸 심어준 다음에 backdash 하는 거 바로 캐치해서 주입 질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싸우시는 것도 방법이에요. 자, 로즈하고 싸우는 거는 요렇게 한 단편적인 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종합적인 제가 대책을 설명드리지는 않았어요. 다 다루기가 어렵기 때문에. 다음 영상에 또 로즈하고 싸우게 되면은 그 점까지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푸른이었고요. 좋은 오후가 될지 좋은 밤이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 방송 끝!